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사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목은 무화과 나무와 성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전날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십일 절에 보면 성전을 둘러보시고 베다니로 돌아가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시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오시게 돼요. 전날에는 성전을 둘러보시기만 했다면 오늘은 행동하시고 있네요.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베다니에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향하십니다. 그런데 가시는 길에 예수님이 배고픔을 느끼시게 돼요. 멀리 무화과 나무가 보이기에 혹 그 나무에서 무엇을 얻을까 하셔서 가셨는데 잎사귀만 무성할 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무화과 나무를 향해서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사실 이때는 무화과 때가 아니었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네요. 무화과는 일 년에 두 번 이상 열매를 맺는 나무라고 해요. 이월이나 삼월에 첫 열매를 맺는데요. 이 열매는 작고 보잘것이 없었답니다. 그래서 주인들은 거두지 않았고 길 가던 사람들이 따먹거나 가난한 사람이 따다가 양식을 삼아 먹었다고 합니다. 이 작은 열매가 떨어지고 두 번째 이제 잎이 나고 열매를 맺는데 크고 실한 열매가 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무화과 나무를 바라보셨을 때에 잎이 무성했다는 것을 봐서 첫 열매가 떨어질 때쯤 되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무화과 나무엔 아무것도 없었던 것이죠. 사실 이보다 더 의미 있는 해석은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나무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었던 것처럼 이스라엘 상태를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이다. 성전의 상태를 상징적으로 보여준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처럼 겉보기만 화려할 뿐 열매 없는 이스라엘. 종교적인 형식만 있고 하나님과 교제가 없는 생명력 없는 성전과 이스라엘을 향해 하신 말씀인 것이죠. 외적 형식과 화려함을 자랑하는 교회, 그런 성도가 아니라 열매 맺는 성도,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가 아니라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영적 교류와 생명력 있는 공동체를 만들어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 예수님께서 성전을 청결케 하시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네요. 성전에 들어가서 사고 파는 자들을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 비둘기 파는 자들의 자리를 뒤엎으세요. 그리고 가르치십니다. 십칠 절이에요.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네, 당시 예루살렘에서 먼 곳에서 예배하러 오는 사람들, 절기를 지키기 위해 오는 사람들의 편리를 위해서 성전 밖에서 이를 준비할 수 있도록 했다고 해요. 그런데 어느 사이 성전 뜰 안까지 들어와서 장사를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대제사장들은 이들에게 자리를 내주고 자리세를 받기까지 했다고 하는 거죠. 장사치들이 많아지고 성전을 가로질러서 예, 오고 가는 사람들, 성전이 더럽혀지고 기도하는 사람들에겐 집중하지 못하게 해서 방해가 될 정도로 이 일이 참 많이 <laughs> 흥왕했다고 하네요. 영적으로 흥왕해야 될 성전이 장사치들과 이 소란함으로 시끌벅적했다고 하는 거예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던 이유와 성전의 상태가 이렇게 연결되는 것을 볼 수 있죠. 무화과 나무와 다시 열매 맺지 못하고 죽은 것처럼 성전이 그 유효기간이 만료가 되고 그 역할이 다 되었다는 것을 선포하시면서 예수님 자신이 이제 진정한 성전, 새로운 성전 되심을 가르쳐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날 제자들은 예수님이 저주하셨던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 무화과 나무가 말라 죽었다고 전해요. 신기했을 거예요, 아마. 그런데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을 믿어라. 예수님께서는 무화과 나무 저주 사건과 성전에서 청결 사건을 통해 말씀해 줍니다. 이는 기적에, 기적에 놀라지 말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에 너무 익숙해지지 마세요. 물론 매일 기적이 일어나기를 바라는 것도 문제지만 말씀을 듣는데도 예배하는데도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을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도 문제라는 것입니다. 날마다 새롭게 되는 일을 묵상 가운데 경험할 수 있는 생명력 있는 신앙생활을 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전통과 주변의 시선에 이끌려 해왔던 헛된 종교행위, 형식적인 신앙생활, 그리고 자기 욕심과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해왔던 기복적 믿음 생활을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앙의 기본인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더 깊이, 기도를 회복하고 그리고 실천적인 삶으로 용서하고 용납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때, 살아가게 될 때, 그것이 진정 살아있는 믿음을 가지고 열매 맺는 성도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이런 새로운 출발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하루, 그것이 오늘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형식적인 신앙, 헛된 종교 행위들, 기복적인 믿음 생활을 청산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교제와 기도를 생활화하게 하옵소서. 의심 없는 믿음과 기도 생활을 통해서 산이 옮기고 주의 뜻이 이루어지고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가 아니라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로 열매 맺는 생동감 있는 생명 있는 믿음 생활이 오늘과 내일과 살아가는 매 순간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